거창군은 여름철 자연재난에 따른 인명 및 재산피해 방지를 위해 관내 대형 공사장과 산사태 위험지구의 재해 취약시설과 인명피해 우려 지역 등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구인모 거창군수는 관계 공무원들과 함께 장백교 재가설 공사, 황강과 동변 수해복구 공사, 조상 산사태 위험지구의 집중호우 대비 준비사항과 붕괴 위험지 예방대책, 배수로 정비 상태, 재난 대비 인력 배치 등을 면밀히 점검했으며 공사 관계자들에게 호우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관리에 철저히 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구 군수는 최근 기상 상황을 볼 때 예측하지 못하는 국제적인 집중호우 발생 가능성이 높아 공사장 유실과 산사태 등으로 인한 사고 위험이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여름철 기상정보를 예의주시하고 사전에 주민들에게 알려 재해 예방과 피해 최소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